오늘은 팔복 네 번째 시간으로 마태복음 오 장 육 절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미요. 어, 주리고 목마른 것과 배부름이라는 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어, 반대되는 개념인데, 어, 우리 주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는데 왜냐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기 때문이라 하십니다. 어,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팔복의 각 복은 서로 연결되어 어, 각 복은 다음 복을 암시하고 그리고 다음 복으로 연결되는 어, 그런 구조인데, 지난 시간들과 연결해 보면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어, 심령의 가난함과 예통과 온유의 삶을 살게 되는데 그게 진짜 배부름이다. 어, 이런 말씀인 거지요. 어, 즉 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고 어, 나에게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것이 전혀 없구나 하는 어, 이게 가난한 심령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자기 중심으로 살아가는 어, 하나님 앞에서의 자신의 죄성이나 불의함 어, 등을 보고 예통할 수밖에 없게 되고, 어, 그리고 그런 예통은 이제 어, 어떤 처지나 환경 속에서도 어, 하나님만을 붙들고 의지하는 어, 그걸 온유라 했고요. 그리고 그 온유는 다시 의에 주리고 목마른 모습으로 드러나는, 어, 이게 다 이렇게 하나로 이어지는데, 어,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진짜 배부른 자란 말씀입니다. 어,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주리고 목말라야 할 의가 뭘까요? 어, 마태복음 삼 장 십삼 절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다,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어, 요한이 말려 가로되 어, 내가 당신에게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어, 우리 모두 알다시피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구원이 필요합니다. 어, 이게 요한의 세례인데 예수님이 그 세례를 받으십니다. 어, 이는 예수님이 죄인인 우리와 연합되는 걸 의미하는데요. 이렇게 예수님이 죽어야 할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서 죄인이 되심으로 말미암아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는 어, 그것에서 모든 의가 완성되는데요. 어, 이 의는 구십구 퍼센트도 아닌 모든 의입니다. 모든 의. 어, 거기에는 우리의 의가 뚫고 들어갈 틈이 없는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루어지는 의입니다. 어, 그리고 이 의가 우리에게 전가되는 거지요. 우리에게 은혜로 주어져 우리가 의인이 되는. 어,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새번역입니다. 예수는 우리의 범죄 때문에 죽임을 당하셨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이게 우리의 의, 어, 이렇게 우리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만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하나님의 의란 말씀이지요. 어, 그렇다면 이 의가 어, 이제 우리에게 어떻게 전가될까요? 어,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어, 될 것이라고 하시니 아브라함이 믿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 하십니다. 어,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어, 아브라함이 뭔가를 행했기에 의롭다 하신 거 아니고요. 어, 또는 아브라함이 죄를 멀리하고 뭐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어, 또는 하나님의 정하신 수준까지 잘 살아냈기에 의롭다 하신 거 아니고요. 오직 믿음으로 여호와를 믿으니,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십니다. 로마서 사 장 이 절 삼 절입니다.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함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어, 갈라디아서 삼 장 육 절 칠 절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 같으니라. 그런즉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이렇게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우리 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 거지요. 어, 믿음에 대해서는 뭐 앞에서 여러 모양으로 나누었으니 어, 참고 바라고요. 어, 이렇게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건 이제부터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갖춘다는 것이고, 이는 어, 이제부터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게 된다는 걸 어, 의미하는 건데, 어, 그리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 있게 된다는 건 어, 단순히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한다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죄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지 않은 게 불이니까요. 어, 그러므로 우리의 의에 대한 어, 주림과 목마름은 이렇게 하나님을 절대로 믿고 의지하는 상태로 돌아가고자 하는 원함인데, 이런 면에서 이 의는 우리 믿는 이들의 최고의 목표인 거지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에 그때의 인간의 하나님 절대 의존의 상태, 즉 최고의 화평의 상태로 돌아가고자 하는 거니까요. 어, 지금까지 나눈 내용이 이 한 말씀으로 정리됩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제 우리를 한번 돌아보십시다. 정말로 의에 주리고 목마른지요? 혹시라도 하나님의 의가 아닌 자기 의에 주리고 목마른 건 아닌지요? 예수님 당시 성전을 지배하고 있던 바리새인들처럼 말입니다. 아, 저는 복음서를 보면서 가끔 어쩌면 그때의 모습이 이렇게도 오늘날과 같을까 생각할 때가 있는데요. 어, 오늘날의 교회에서도 어, 그런 사람들 보기가 뭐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입니다.
바리새인은 따로 서서 기도하여 가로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어, 혹시 우리도 이들처럼 어, 이런 율법 지킴이나 종교 생활을 하나님 앞에 자기 의로 내어놓고 감사하며 어, 배불러 하고 있지 않은지, 어, 어, 이런 자기 의는 어, 진짜 배부름이 아니라 어, 헛배가 부른 건데요. 어, 그런데 세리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옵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어, 저는 내어놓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그러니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의로 채워주소서. 어, 그런데 하나님은 저 바리새인들 대신 이 세리들을 의롭다 하십니다. 어, 자신의 드러나는 모습이나 율법 지킴 등의 어, 종교 생활을 자기 의로 여기고 행한다면 어, 어, 지금은 그리고 그 주위에서는 어, 마치 배부른 사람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어, 하나님 나라에서는 정말 가난하고 가련한 어, 자들일 뿐이고요. 어, 반면에 하나님 앞에 내놓을 자기의 의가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에 주리고 목마른, 목마르다, 목마르다면 그들이 어, 복받은 자라는 말씀이지요. 어, 오늘 본문의 의에 주리고 목마름에 어, 주리고에 해당하는 헬라어 페이논테스는 먹을 것을 찾아 목숨을 걸고 구할 정도의 그런 굶주림이고요. 목마른으로 번역된 헬라 딥손테스는 극심한 갈증으로 목이 타 들어가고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는 그런 고통을 의미하는데, 어, 이는 마치 어, 아버지의 집을 떠난 탕자가 주려 죽게 되었을 때 아버지를 찾은 것과 같은 어, 주림과 목마름인데, 이렇게 하나님에 의해 주리고 목마르면 어, 그러면 오히려 배부를 거고 하나님 아버지와의 화평을 누리게 될 거란 말씀입니다.
어, 이는 분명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아, 왜냐하니 이게 복음의 영광이니까요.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어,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하나님과의 놀랍고도 신비로운 관계 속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어, 믿음이라는 자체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과 은혜를 의지하는 것이고 어, 동시에 하나님의 신비로운 영적 세계 속으로 우리 자신을 투사하는 어, 상태나 행위를 말하는 것이니까요. 어, 그리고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게 되며 모든 영적인 내용들이 우리에게 실제가 되어갑니다. 어, 이건 정말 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주어지는 어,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입니다. 어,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 모든 것들이 한 번에 이루어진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의에 주리고 목마르면 하나님의 의가 우리 안에 채워질 것이고, 그리고 채워지면 또 주리고 목마를 거고요. 아니, 어, 어떤 면에서는 채워질수록 더 주리고 목마를 것입니다. 아, 이 사실이 꼭 경험되길 원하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이루어졌지만 점차 이루어져 가는 아, 이 일은 계속해서 반복될 거고요. 그리고 결국 마지막 날에 하나님, 하나님 당신만이 모든 것이시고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옵니다를 고백하며 그분께, 그분께로 돌아가게 되겠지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이 얼마나 은혜롭고 영광스러운 약속인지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만이 진짜 배부른 천국 백성이란 말씀입니다. 어, 시편 백삼 편 십칠 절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리니. 하나님의 의, 어, 이것만이 어, 자, 자손의 자손에게 미치는 어, 우리의 영원한 생명임을 꼭 어, 붙들기 바랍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